이소은 나와주세요. 자, 우리 소은이가 항상 오디션 볼 때나 저를 만났을 때 부끄러워 이랬거든요. 자, 오늘은 어떻게 할까요? 자, 안 부끄럽죠? 부끄러워요? <laughs> 자, 안녕하세요. 이소은입니다. 뭐 하고 싶은 말 해보세요. 시작. 부끄러워. <laughs> 네, 감사합니다. 자, 이소은 선물. 자, 소은이 멋지게 인사 한번, 멋지게 이렇게 인사 한번 할까? 여기서 시작. <laughs> 네, 감사합니다. 우리 소은이가 사실 글을 몰라요. 글을 모르는데 그 많은 대사, 반 페이지 대사를 다 한 거예요. 너무 잘했죠? 박수 쳐주세요. 네, 우리 기초반에서 너무 충분히 잘 배워갖고 이렇게 올라와서 너무 잘했습니다. 자, 우리 두 번째 또 우리 또 1인 2역을 했어요. 이라엘 우리 여왕님. 자, 우리 나엘이도 자, 일단 선물. 자, 우리 나엘이도 하고 싶은 말 한마디 할까요?
공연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벌써 두 번째 작품이라고 이렇게 멋진 말을 했습니다. 자, 우리 1인 2역 했어요. 우리 여왕님하고 뚜뽕. 자, 다음 이나연 나와주세요. 네. 자, 여기 자, 네. 짜잔, 선물. 자, 우리 나연이도 하고 싶은 말 한마디 시작.
저 공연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멋지게 인사 한번 해봐, 시작. 네, 잘했어요. 이쪽으로 오세요. 우리 1인 2역 했죠? 자, 이제 다음은 우리 요정들. 우리 요정들 너무 멋있었죠? 자, 우리 요정들 중에서 최다은 나와주세요. 자, 다은이 여기서 멋지게 포즈 한번. 멋지게 포즈 한번. 없어요? 네, 마음대로 해요. 포즈. <laughs> 자, 우리 오신 분들한테 한 말씀 할까요?
지금까지 저희 무대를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이쪽으로 서 있고요. 자, 다음은 내가 항상 우리 오로라 공주하고 우리 요정님하고 이름을 항상 바꿔서 불러요. 은재, 예진 이렇게 항상 바꿔서 부르는데 오늘은 예진이, 김예진 나와주세요. 네, 우리 요정님, 예쁜 요정님. 자, 좋습니다. 자, 우리 한마디 해야지.
지금까지 저희 끼를 보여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너무 예뻐요. 박수 쳐주세요. 자, 이쪽으로 서 있고요. 자, 이제 우리 언니들이에요. 언니들인데 우리 요정 중에서 언니 또 하나. 자, 우리 김시우 나와주세요.
우리 김시우가 줄넘기를 엄청 잘해서 무대에서 보여주려고 했는데 드레스 때문에 못했어요. <laughs> 그게 제일 아쉬워요. 자, 우리 시우 한마디 할까?
나름 실수가 많았는데 응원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포즈 인사 한번 멋있게. 네, 잘했어요. 자, 우리 김다일 마지막 외리외죠. <laughs> 네, 감사합니다. 옷 색깔하고 너무 잘 맞는데? <laughs> 자,
저희 공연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뿐이 없어. 선생님 사랑해도 있잖아.
선생님 사랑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이번에는 1인 2역 했죠. 너무 어려웠어요. 우리 친구가 부끄러워요 그러는데 사실 같이 연습하던 남자친구가 왕자역 하기 싫다고 그만뒀어요. 그래갖고 할 수 없이 우리 언니가 하겠습니다 했는데 너무 멋졌죠? 자, 우리 멋진 한지원 나와주세요. 이렇게 멋있는 왕자 보셨어요? 너무 멋있어. 자, 우리 지원이 고생 많이 했는데, 자, 우리 한마디 할까?
부끄럽고 실수도 많았는데 잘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잘했어요. 자, 참고로 우리 지원이가 쫄기들 노래 있죠? 따라라란 따라란. 자, 시작! 자, 이 노래를 곡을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곡을 만든 게 아니라 연주를 해갖고 직접 이번에 참여한 거고요. 우리 <laughs> 시우하고 그 다음에 이제 곧 소개할 우리 멜피센트랑 같이 작사를 하고 작곡을 했습니다. 자, 네, 그래서 제가 이따가 다시 한번 말해주려고 했었는데 막상 나온 김에, 자, 우리 반주 MR 너무 잘했죠? 네, 박수 한번 다시 한번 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자, 우리 너무 멋있죠? 우리 멜피센트 나와주세요. 감사합니다. 우리 너무 카리스마가 넘치는 우리 지윤이에요. 자, 우리 지윤이 한마디.
응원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셋이서 우리 쫄개들의 노래 다 같이 셋이서 시작.
네, 박수 쳐주세요. 우리 친구들이 이렇게 자기의 재능으로 이렇게 창작을 해서 한번 만들어봤습니다. 자, 그래도 주인공이죠. 오로라 공주. 자, 오로라 공주 어디 있어? 저 들어왔더니 선생님 저 잘했어요? 그러면서 눈을 동그랗게 뜨고 저한테 안겼던 친구인데요. 자, 우리 오로라 공주. 자, 언제 나오세요? 너무 우아하고 예쁘죠? 자, 네, 감사합니다. 짜잔. 자, 우리 오로라 공주님 한마디 하시죠.
지금까지 저희 공연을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자, 다시 한번 멋지게 인사. 네, 저희 이렇게 사랑스러운 저희 수요반 제자들입니다. 자, 힘찬 박수 다시 한번 부탁드리고요. 네. 자, 우리 예쁘게 줄 쓸 테니까, 포즈를 취할 테니까 카메라 다 꺼내서 준비해 주세요. 자, 우리 예쁘게 서볼까? 응. 자, 우리, 짜짜짜짜. 자, 우리 나엘이 옆에 붙어. 자, 우리 옆에 붙어서. 자, 파노라마로 사진 좀 찍어주세요. 자, 친구들, 우리 저쪽부터. 자, 저쪽부터 시선은 저쪽으로 한번. 셋 동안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이번에 이쪽. 자, 이쪽을 향해서 준비됐어요? 좀 붙어, 붙어. 조금씩 붙어야지 카메라에 잘 나올 것 같아요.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laughs> 자, 차렷. 자, 이렇게 우리 수요반 공연을 마치게 해서 너무 무탈하게 잘 마치게 돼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자, 지금부터 꽃다발 증정도 하시고 같이 사진도 찍고 하는 즐거운 자유시간 갖겠습니다. 자, 나와주세요. 자, 오.